오, 오, 오. 초록색 볼륨. 어, 그 위에 있어. 그 위에. 좀 더 위로 올려야 돼. 더 올라가야 돼. 어, 거기에다 발 찍고. 볼륨에다 발 찍고, 볼륨에다 발 찍고. 초록색 볼륨에다 발을 찍어. 더 올라가야 돼. 아니야. 아니, 그거 아닌데.
<laughs> 아닌데.
볼륨에다 찍어봐. 초록색 볼륨에다 찍어봐. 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어. 가자, 가자, 가자. 어, 그거야, 그거, 그거. 맞아, 맞아, 맞아. Nice. Nice, nice. 다리 모아. Nice, nice. 잡아, 버텨야 돼. 어, 숨 쉬고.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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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가자, 가자, 가자. Nice, nice. 후, 가자. 가자, 가자, 가자.
잠깐 가야 되는 거 아니야?
Nice, nice. 다리 없어. 할 수 있다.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발을 벽에다 짚어. 할 수 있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Nice. Nice, nice. Nice. 오, 조심, 조심. 우.